10명의 전설적 투자자들 이야기. 주식시장에는 셀 수 없이 많은 투자자들이 오갔지만 그중 단 10명만은 시대를 넘어서 전설이라 불립니다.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숫자, 감각을 보였던 사람, 가난과 혼란을 딛고 철학을 쌓아 올린 사람, 학문 수학 심리학을 투자로 연결한 사람, 그리고 세상을 바꾼 혁신적인 전략을 만든 사람까지. 워런 버핏, 찰리 멍거, 피터 린치, 벤저민 그레이엄, 필립 피셔, 레이 달리오, 조지 소로스, 짐 사이먼스, 조엘 그린블라트, 존 보글. 이 10명은 서로 다른 길을 걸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만의 원칙을 구축하고 그 원칙을 평생 흔들림 없이 지켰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가치 투자의 뿌리, 매크로와 심리의 세계, 그리고 수학 데이터로 무장한 퀀트의 영역까지 투자의 역사 전체를 관통한 이들의 발자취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럼 고양이 샤띠와 함께 10명의 전설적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낸 시장의 길을 살며시 걸어볼까? 그르릉. 20세기 초 지금의 실리콘밸리가 막 태동하던 시절, 그곳에서 한 소년이 자랐습니다. 공장과 연구소가 늘어나고 기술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묘한 공기가 퍼지던 그 시대, 소년은 자연스럽게 혁신이라는 단어를 숨처럼 들이마셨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필립 피셔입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기술 기업에 유난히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기계는 어떻게 동작하는지, 새로운 기술이 사람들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에 본능적으로 매료되었죠. 스탠퍼드 대학에 재학하던 그는 더 이상 이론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실제 투자업계로 발을 내딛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존 투자자들과 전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책상에서 숫자만 보는 대신 직접 기업을 방문하고 경영진과 인터뷰하며 제품을 뜯어보고 고객의 반응을 관찰하는 방식. 바로 질적 성장주 분석을 확립한 것입니다. 전성기 필립 피셔는 혁신 기업을 아주 이른 단계에서 발견해내는 능력으로 전설이 됩니다. 그의 통찰력은 마치 고양이가 숨어있는 먹잇감을 먼저 감지하듯 예리했습니다. 그는 특히 애플 초기 투자자로 유명합니다. 당시에는 소수만이 기대한 기술 기업이었지만 피셔는 그 안에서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책과 철학은 성장주의 교과서라고 불리기 시작합니다. 말년에 접어들면서 그는 직접 투자에서 한 걸음 물러났지만 그가 만든 철학은 오히려 더 강력해졌습니다. 오늘날 테크 기업 분석의 기본 틀, 경영진, 혁신력, 시장 확대 가능성, 제품의 질. 이 모든 기준은 피셔의 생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는 떠났지만 그의 성장주 철학은 여전히 전 세계 투자자들의 나침반으로 남아있습니다. 필립 피셔는 실제 경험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았습니다. 한 번은 신생기술 회사의 제품을 직접 사용해보고 고객과 판매 현장을 관찰한 끝에 그 회사의 성장 가능성을 확신했습니다. 주식 가격이 아직 저평가되어 있었지만 그는 시장의 단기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투자했습니다. 그 결과 이 투자는 큰 수익으로 돌아왔고 현장을 보고 사람을 믿고 성장의 씨앗을 찾아내라는 그의 철학을 입증했습니다. 그가 제시한 투자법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1. 성장 가능성을 가진 기업을 직접 찾아라. 숫자와 보고서에만 의존하지 않고 제품과 시장, 경영진을 직접 분석합니다. 요점 기업의 미래, 잠재력과 혁신 능력을 직접 경험하며 판단하세요. 이 질적 분석을 중심으로 투자하라. 회사의 연구개발 능력, 경영진의 비전, 고객 반응 등 질적 요소를 중시합니다. 요점 단순 재무지표만 보는 것이 아니라 회사의 본질적 경쟁력을 평가하세요. 3장기 관점에서 기다려라. 좋은 기업이라면 단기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성장의 결실을 기다립니다. 요점 인내와 신뢰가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이 투자법은 특히 테크놀로지와 혁신 기업에 관심 있는 개인 투자자, 숫자보다 기업의 질적 요소와 성장 가능성을 중시하는 사람, 단기 시세가 아닌 장기적 성과를 목표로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결국 필립 피셔의 철학은 투자는 눈과 귀로 느끼고 사람과 기업을 믿으며 미래를 내다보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겼고 오늘날 성장주 투자자들에게 나침반과 원칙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지혜의 근원, 바로 필립 피셔였습니다.